안녕하세요. 유아부 친구들 강도사님입니다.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밥도 많이 먹고 또 잠도 많이 자고 또 기도도 열심히 하며 지냈나요? 언제나 항상 하나님의 기쁨으로 너무나 잘 자라고 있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오늘도 우리 함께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쁨으로 예배 드려보아요. 그럼 가장 먼저 나는요, 하나님을 믿어요 라고 나의 믿음을 고백하는 사도신경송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선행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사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네, 우리 친구들 귀한 믿음의 고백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는 우리 자리에서 모두 이렇게 일어나서 우리 하나님을 생각하며 찬양 올려드려 보아요. 오늘은 어떤 찬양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지 우리 친구들 귀 쫑긋하고 그리고 큰 동작과 함께 우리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려 보아요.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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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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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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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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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의 찬양의 목소리와 그리고 우리 친구들의 찬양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기뻐하실 것 같아요. 자, 이제는 우리 예쁘게 자리에 앉아서 이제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들을 시간이에요. 오늘은 어떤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만나주실지 기대하며 우리 귀 쫑긋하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말씀 준비된 친구들은 강도사님과 함께 말씀 구호 외쳐볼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말씀을 들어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고 계셨어요. 뚜벅뚜벅 사마리아 마을을 지나고 있을 때였어요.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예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한센병에 걸린 열 명의 사람들이 멀리서 예수님에게 외쳤어요. 한센병은 쉽게 나을 수 없는 몹시 아픈 병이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병을 옮길 수 있어서 마을에서 사람들과 함께 살 수가 없었어요. 예수님은 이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들의 몸을 보여주어라. 예수님이 한센병에 걸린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한센병에 걸린 사람이 제사장을 찾아가 병이 다 나은 것이 확인받으면 다시 마을에서 사람들과 함께 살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어서 제사장에게 가요. 한센병에 걸린 열 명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제사장에게 찾아갔어요. 한센병에 걸린 열 명의 사람들이 제사장을 만나기 위해 마을로 가고 있을 때였어요. 바로 그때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이것 보세요. 온몸이 깨끗이 나았어요. 저도요. 놀라워요. 야호! 이제 가족들과 다시 살 수 있겠어요. 우리 빨리 제사장을 찾아가요. 그래요. 친구들도 빨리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한센병에 걸린 열 명의 사람들이 깨끗하게 나았어요. 병이 깨끗이 낫자 사람들은 제사장을 찾아가기 바빴어요. 그런데 그 중에 딱 한 사람은 가지 않았어요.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사람은 자신의 병이 깨끗이 나은 것을 알고 가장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그리고 곧바로 예수님에게 돌아왔어요. 예수님, 저를 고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드렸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열 명이 모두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그런데 나머지 아홉 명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은 이 한 사람뿐이구나. 예수님이 이 사람을 바라보시며 또 말씀하셨어요. 일어나서 가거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여 된다. 예수님은 다시 찾아와서 감사드린 이 한 사람을 매우 칭찬하셨어요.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우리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요.
우리가 길을 걷다가 멈추어 하늘을 보아요. 그때 파란 하늘이 정말 멋져 보이면 우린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요. 우와, 파란 하늘이 정말 멋지다. 하늘에 뭉게뭉게 피어있는 구름도 꼭 솜사탕 같아. 하나님, 이렇게 멋진 하늘과 구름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또한 우리가 어린이집에서 유치원에서 친구들과 놀이를 하다가 이런 감사도 드릴 수 있어요. 나는 다정한 다은이가 있어서 정말 좋아. 씩씩한 승우도, 날쌘돌이 해찬이도, 목소리가 큰 우람이도, 느림보 해나도 모두 모두 너무 좋아. 하나님, 이렇게 좋은 친구들을 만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린이집에서 유치원에서 좋은 친구들을 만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 또 감사드릴 수 있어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때 매우 매우 기뻐하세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좋은 것을 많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 또 감사드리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고 또 바래요.
네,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우리도 오늘 말씀처럼 매일매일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유아부 친구들이 되어 보아요. 하늘을 보고 바다를 보고 또 예쁜 꽃들을 보고 그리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또 엄마 아빠 즐거운 시간을 보낼 때도 하나님, 저에게 이렇게 예쁘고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유아부 친구들이 되어 보아요. 자, 그럼 우리 유아부 친구들 오늘 예배는 여기서 마칠 거예요. 이제 예쁜 기도 모습으로 하나님께 기도드리며 오늘 예배를 마칠 건데요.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 함께 두 손 꼭 모으고 기도드려 보아요. 가장 예쁜 기도 무릎과 가장 예쁜 기도 손, 그리고 가장 예쁜 기도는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의 말씀처럼 저희가 매일매일 하나님께 감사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우리 유아부 어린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